정장희의 말벗 정장입니다. 영화 더 웨일로 이십여 년이 넘는 시간 동안의 긴 슬럼프를 극복하고 지난해 각종 시상식에서 남우주연상을 차지한 배우 브랜든 프레이저는 수상소감으로 이런 얘기들을 했습니다. 찰리는 후회의 뗏목을 타고 있지만 희망의 바다에 떠있는 사람입니다. 만약 당신이 어두운 바다 한가운데 놓인 기분이 든다면 이거 하나만 기억하세요. 당신이 그곳에서 한 발 한 발 내딛다 보면 언젠가는 당신이 가야 할 곳에 도달해 있을 겁니다. 빛을 향해 걸으세요. 말벗의 구화는 빛을 향해서 이 먼 구파발까지 유영해 오신 고래 김영표 배우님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배우님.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연기를 업으로 삼고 있는 김영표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제가 사실 배우님 섭외할 때 쉬울 거라 생각했어요. 워낙에 제가 사실 태어나가지고 눈앞에서 배우가 실제 연기하는 걸 본 처음이었거든요.
아,
그리고 배우는 이런 본인을 소개할 수 있는 자리가 많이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어, 의외로 단호하게 이제 아, 힘들 것 같은데요.
음.
그러셨잖아요.
아, 네.
네. 왜 그러신 거예요?
<laughs> 아니, 제가 뭐 말 주변도 잘 없고 말하는 걸 이렇게 즐기, 즐겨 하지 않아서 좀 일단 부끄러웠던 마음이 되게 컸고요. 지금도 사실 부끄럽습니다. <laughs>
연기하실 때 깜짝 놀란 게 저희가 주로 넓은 공간에서 많은 대중 또는 야외에서 하기 때문에 특히 어린이들을 대상으로 하는 가족 연극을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집중을 시키기가 사실 더 어려운 측면이 있잖아요.
네. 네.
어른이 아니다 보니까 관객이.
음. 네.
근데 김영표 배우님이 연기를 시작을 하시면 모든 이들이 몰입을 시작합니다. 그래서 아니 그런 배우인데 나랑 그냥 얘기하는 얘기 나누는 이게 어렵나?
<laughs>
사실 저는 이제 그런 생각이 있었는데 다른가 봐요, 이게.
네. 음. 네, 아무래도 연기는 상황이 주어져 있고 어떤 사건이 계속 생기고 그러다 보면 거기에 그냥 집중을 해서 이렇게 딱 하면 되는 건데 이렇게 오고 가고 얘기는 정말 라이브라서 <laughs>
저희는 진짜 라이브거든요. 네.
네, 그래서 더 떨리고 더 긴장되고 네, 또 이렇게 봐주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더 떨리고 <laughs> 네, 그렇습니다.
어. 시작할 때는 별로 봐주시는 분들이 없기 때문에 네, 긴장 풀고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clears throat> 알겠습니다.
네, 오늘 귀한 걸음 해주셨는데 혹시 김영표 배우님을 모르시는 벗님들을 위해서 저희가 짧게 프로필을 같이 한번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 텐데 놀라지 마세요, 여러분. 여진구 배우인가? <laughs> 와, 이게, 이거 언제적이세요?
한 사 년 전쯤인 것 같은데 코로나가 창궐하기 전 시절인 것 같습니다. 네. 수많은 보정을 더해서 <laughs> 탄생한, 네. <laughs>
요게 이제 프로필 사진이고, 자, 김영표 배우님의 포트폴리오입니다.
네.
지금 저희가 많이 알고 있는 영화로는 팔십이 년생 김지영, 그리고 영웅 여기 출연하셨고, 텔레비전 드라마에는 디 엠파이어, 법의 제국, 그리고 티비엔 고스트닥터, 케이비에스 이티비 법대로 사랑하라, 또 이엔에이의 사랑한다고 말해줘, 그리고 연극은 위기의 여자, 오늘의 사건, 초능력자, 화 구십 분, 그리고 저희랑 함께하는 최고 멋진 날이라는 연극까지.
네.
저희 지금 오늘 제목이 무대 위를 유영하는 벗인데 진짜 엄청 많은 무대를 유영하셨어요.
네네.
장르를 가리지 않고 무대 그 플랫폼을 가리지 않고 출연하셨는데, 그래서 제가 아는 작품도 있고 이 안에서의 이 배우님의 모습과 실제로 이렇게 평소에 만났을 때 배우님의 모습이 정말 많이 다른 것 같아요.
네. 음.
모르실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저희가 좀 특별한 코너를 한번 준비해봤는데, 김영표 배우님이 출연하신 팔십이 년생 김지영에서 어떤 역할이었는지 <laughs> 여러분들의 기억을 리마인드 시켜드리기 위해서 오 년 전 작품이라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이 장면인데요. 멘트를 더빙을 저희가 부탁을 드렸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저에 대해서 뭘 한다고 함부로 말씀하세요? 제가 어떤 일을 겪었고 어떤 사람들을 만났고 어떤 생각을 하고 사는지 그쪽이 아세요? 저도 그쪽 한번 보고 평가해볼까요? 그쪽 어떤 사람인지?
아, 뭐래, 이 아줌마가. 우리끼리 한 말 가지고 왜 시비해요?
당신들끼리 한 말이면 들리지 않게 해주세요. 여기까지. <laughs> 오 년 전 작품이에요. 그 전에는 주로 연극을 하시다가 김지영 이게 영화 처음이시죠?
네, 첫 영화였습니다. 네.
어떻게 오디션에 참여하실 생각을 하셨나요?
아, 여기 이제 연극하시는 선배님께서 어, 오디션이 있으니 한번 봐봐라. 그래서 어, 마침 그때 당시에 조남주 작가님이신데 현남 오빠에게라는 또 다른 소설책이 있는데 그거를 대학로에서 이제 공연을 하고 있었어요. 낭독 공연을.
음.
네, 그래서 자유연기도 조남주 작가의 그 현남 오빠에게라는 그 소설 속 인물 대사로 이렇게 해서 자유연기를 했거든요. 현장에서. 그래서 뭐 좋게 봐주셨는지 돼가지고 즐겁게 촬영을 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되게 성향이 유하시고 선하신데 되게 싸가지 없는 역할이잖아요.
네. 아, 엄청 진상 나쁜 놈이죠.
네. 연기를 하시면서 어떠셨어요?
어, 첫 영화고 굉장히 많이 떨었던 것 같아요. 부담도 많이 되고 연극이란 작업은 계속 연습 과정에서 깎고 다듬고 해서 이렇게 관객을 만나는 건데 현장은 바로 그냥 만나야 되는 거라서 설레기도 하면서 떨기도 많이 떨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좀 제 안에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저런 부분들을 좀 끄집어내려고 어, 굉장히 좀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팔십이 년생 김지영 저 영화 봤고 김영표 배우님 그 이후에 만났는데 전혀 같은 사람인지 몰랐어요.
아, 네.
네.
성공하셨습니다. <laughs> 제 기억력이 나쁠 수도 있겠지만 굉장히 작품을 많이 하셨는데 본인에게 가장 특별했던 작품이 있으시다면?
네. 아무래도 이제 대학로에서 처음 데뷔했던 작품이 되게 생각이 많이 나요. 위기의 여자라고 이천십이 년도에 데뷔를 했었었는데 조연출을 겸하면서 작은 역할들 중간중간에 신부님이랑 여행자 역할을 했었었는데 한마디 뭐 두마디 이랬던 것 같아요. 근데 그때 섰을 때 엄청 떨렸고 너무 소중했고 그 당시가 가장 특별하지 않았나. 그런 순간들이 있어서 지금까지 또 계속 연기를 하면서 살고 있지 않나 뭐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면 십이 년에 데뷔하셨으면 올해로 십삼 년 차?
네.
이천십이 년 위기의 여자라는 연기를 하실 때와 지금의 배우로서 어떻게 성장을 하셨을까요?
일단 사람에 대해서 조금 더 이해하게 된 것 같고요.
음.
그 당시보다는. 그 당시에는 그냥 잘해야지 그 생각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잘해야겠다. 근데 지금은 좀 더 사람에 대해서 더 조금씩 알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그때는 나이도 어리고 경험도 일천하기 때문에 나에게 주어져 있는 역할에만 충실하기에도 굉-, 어, 버겁잖아요.
네. 네네네. 버거웠었죠. 네.
함께 해주시는 분들에게 피해를 끼치면 안 된다 이런 생각도 하게 되고, 근데 이제 연차가 쌓이시면서 좀 더 시야가 넓어지셨겠죠, 당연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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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네.
함께 하시는 분들의 상황들도 이해가 될 거고 관계들도 이해가 될 거고 좀 더 넓은 숲을 보게 되시는.
네. 네, 아직까지는 숲은 아닌 것 같고요.
아, 숲은 그냥 감독만 보면 될 것 같고.
네, 조금 더 시야를 넓혀야 하지 않을까 <laughs> 그런 생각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 그래요. 음.
네.
저희는 실제로 작년 신나는 예술여행이라는 프로그램으로 열다섯 번 정도 함께 이제 같이 다녀서 제가 배우님이 연기하시는 걸 어, 지켜봐왔었고, 매 회차 연기하시는 게 달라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네. 음.
저는 서는 그 무대마다 다른 감정으로 연기한다고 이제 배우들이 말씀하시잖아요.
음.
저는 봤어요, 실제로.
항상 비슷한 똑같은 감정으로 하려고 하는데 관객이 다르고 공간이 달라지고 어떤 반응이 오느냐에 따라서 저희 또 연기하는 배우들도 또 달라지기 때문에 관객 영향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어, 맞아요.
작년에. 네.
어떤 공연에서는 어린이들이 주가 됐던 공연이 있었고, 어떤 공연은 할아버님들, 할머님들, 또 어떤 공연은 조금 정신지체가 있으신 장애인분들, 이런 분들도 계셨었고, 아, 정말로 관객들에 따라서 또 다른 연기가 나오겠네요.
네. 네. 음. 좀 더 어린 아이들이 있으면 더 어떤 얘기인지 잘 설명하기 위해서 좀 더 노력하는 것 같고요.
그럼 어떻게 보면은 정제되어 있는 무대, 그 정제되어 있는 관객들에 익숙해져 있는 그런 배우들보다는 내공이 좀 더 저는 높을 것 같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네.
어, 조금 더 높아도 되지 않을까. <laughs> 아직까지는, 네.
어, 자신감 있는 모습 보여주세요.
아, 네네.
네. 왜냐면 나는 알거든. 하시는 걸 봤으니까 연기를.
아, 네, 네.
하지만 지금은 연차가 되시는데 사실 나이가 조금 이십 대 초중반에 지금 영화나 이런 방송계 인지도가 높고 주연 배우가 돼서 이제 방송에 출연하고 이런 배우들이 있잖아요.
네. 네네네.
그런 배우들을 봤을 때 어떠세요?
예전에는 사실 부럽고 시기 질투가 많이 났었었는데 요즘은 대단한 것 같아요. 그냥 그 시절에 그 시기에 카메라 앞에서 좋은 연기를 보여줄 수 있다라는 것 자체가 되게 대단하게 느껴져요. 부럽기도 하고, 네, 대단해요.
어, 관련한 질문은 거의 끝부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연기자의 꿈은 언제부터 갖게 되셨나요?
어, 저는 사실 중학교 때는 가수가 꿈이었어요. 그때는 이제 <laughs> 고음이 많이 올라가면 저 친구는 노래를 잘하는 친구다, 그런 인식이 굉장히 강했기 때문에 제가 고음이 되게 잘 올라갔거든요. 그래서 아, 나는 가수를 해야 되겠다. 그러고 변성기가 찾아왔어요. 그래서
아, <laughs> 변성기 전에 고음이 잘 냈다고요?
네네네. 그러고 이제 좌절을 맛본 후에 좀 의기소침해 있으니까 어머니가 그 보컬 학원을 한번 가봐라.
음.
그래서 같이 갔는데 너무 잘하는 친구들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더 의기소침해져서 <laughs> 집으로 돌아왔죠. 그러고 또 이런저런 세월을 겪다가 고등학교 때 아마 살인의 추억을 보고서 좀 그런 게 확 왔던 것 같아요. 제가 살았던 지역은 포항이다 보니까 연극 문화예술은 활성화가 좀 많이 안 돼 있었었어요. 그래서 뭐 영화나 드라마 이런 걸로 이제 좀 영향을 많이 받을 수밖에 없는데, 살인의 추억을 보고 어? 나도 저만큼 할 수 있지 않을까? 어, 저거보다 더 잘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오. 아, 송강호 배우 연기를 보고 내가 송강호보다 잘할 수 있겠다.
그렇죠. 그런 어떤 근거 없는 <laughs> 자신감이 굉장히 있었을 때라서 어, 나도 한번 해보자.
네네.
재미있을 것 같다. 그렇게 해서 이제 꿈을 가지게 되었죠.
가수에서 배우로 꿈을 바꾼 계기가 봉준호 감독의 살인의 추억인데 거기서 <laughs> 나온 배우들의 연기가 저 정도는 나도 하겠네?
네. 네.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와, 굉장히 그 시절에만 할 수 있는 자신감이었구나.
네네.
음, 그거, 그 자신감으로 여기까지 <laughs> 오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개인기를 포항 사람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네.
경상도 사투리가 개인기입니다.
제가 서울에서 산 지가 지금 십 년이 넘어가지고.
아니야, 아니야. <laughs> 저희가 그냥 사투리를 요청드리면 좀 그래서 드라마 속, 영화 속 명대사를 한번 경상도 사투리로 요청을 한번 드려봤습니다. 첫 번째로 낭만 닥터 김사부의 김사부 연기인데 요 상황을 조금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네.
응급실로 이제 실려온 여자아이를 수술을 해야 되는데 어, 그 원칙상 이 아이는 수술할 수가 없다 이렇게 말리고 있는 상황이고, 그 말리는 사람이 사실 아빠예요.
음.
어, 그 사람이 그런 시스템에 관련된 일을 하는 사람이라서, 그래서 김사부가 이 못난 놈 그러면서 내뱉는 대사인데 요거를 한번 부탁을 드려보겠습니다.
음, 네. 네. 네.
오케이. 난 내일 할 테니까 넌 네 일해. 네가 뭘 어쩌든 난 이 아이 수술해야 되겠으니까. 네가 뭘 아직 모르나 본데 내 구역에선 하나밖에 없어. 살린다. 무슨 일 있어도 살린다. 자, 이 아이 수술실로 옮겨. 예.
오케이. 나는 내 일을 할 테니까 니는 네 일 해라. 네가 뭘 우야든 간에 나는 이 아이 수술해야 되겠으니까. 네가 뭘 아직 모르나 본데 내 구역에선 하나밖에 없다. 살린다. 무슨 일이 있어도 살린다. 이 아이 수술실로 옮겨라. 제가 서울에서 산 지 오래돼가지고. <laughs> 네.
어제 올라왔다고 해도 믿을 것 같아요.
아, 네네.
아, 역시.
아, 아무래도 이 대본대로 하려다 보니까, 네.
음.
그 사투리로 완전히 바꿔버릴 수도 있긴 한데, 네. 그, 그러면 요 문장이 안 사니까, 네.
네네.
최대한 문장을 살리려고 해봤습니다.
네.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요 감정 살리고 밀정, 영화 밀정입니다.
네.
의열단장 정채산 역할인데 거의 요 부분은 영화가 거의 끝날 때쯤에 나오는 나레이션으로 들어가는 부분이거든요. 어, 친일파들이 청산되지 못하고 다시 살아남는 상황에서 그럼 우리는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가에 대한 영화적인 질문, 그리고 이 관중들에게 던지는 질문이 있는데 그들에게 감독님이 아마 이병헌 배우님의 목소리를 빌려서 하고 싶었던 얘기인 것 같습니다.
음, 네.
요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경상도 사투리로.
네.
네.
우린 실패해도 앞으로 나가야 합니다. 실패가 쌓여 그 실패를 딛고서 앞으로 전진하고 더 높은 곳으로 올라서야 합니다.
우리는 실패해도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실패가 쌓이고 그 실패를 딛고서 앞으로 전진하고 더 높은 곳으로 올라서야 합니다. 네.
아우, 감사합니다, 배우님.
아, 아닙니다.
네.
<laughs>
<laughs> 음, 지금 영화, 드라마, 연극, 그리고 저희와 함께한 야외 공연 등등의 다양한 무대에서 활약을 하고 계신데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무대는 어디신가요?
사실 제일 오래 해왔고 가장 익숙하고 편안한 거는 연극 무대가 아닐까, 네, 생각이 들고요. 근데 또 뭐 드라마, 영화, 뭐 야외 공연도 아직은 뭐 경험이 많이 있진 않지만 재밌고 또 계속해서 하고 싶고 흥미롭고 주어진다라면 잘 재밌게 해낼 것 같습니다.
연극. 좋아하시고 그 무대에서 가장 또 본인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곳이고.
음.
아, 근데 조금 제가 개인적 팬으로서 영화나 드라마에 좀 더 자주 출연을 해서 얼굴을 알리시고 대배우로 가는 길로 이제 진입을 하시면은 사실 그래도 배우로서 많은 대중들에게 알리, 알려지고 싶잖아요.
어, 네. 음. 네.
근데 본인이 제일 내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무대가 연극 무대면 그런 기회가 되게 드무니까.
그래서 더 부지런하게 앞으로 나아가려고 합니다. <laughs>
음, 그러면 연극 무대가 제일 잘 맞는 옷이지만 앞으로 더 많은 대중들을 만나기 위해서 계속 이제 노크를 하실 예정이신 거죠. 오디션도 보시고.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음,
사실은 궁극적으로는 영화, 드라마, 연극 같이 이렇게 병행하는 게 제 목표이기도 합니다. 네.
음, 알겠습니다. 지난해 저희가 신한예술영 다니면서 배우님이랑 단둘이 얘기할 기회가 몇 번 있어가지고 제가 여쭤봤어요.
네.
연기는 실제로도 악한 사람이 할 때 연기의 스펙트럼이 더 넓은 것 같다. 아, 진짜 리얼한 것 같다. 나쁜 놈이 해야 진짜 같다. 더.
음.
그런 얘기였어요. 그때 뭐라고 답하셨는지 기억나나요?
아, 아니요. 기억이 안 납니다.
그런 측면이 분명히 있는 것 같다. 하지만 어느 정도 그 극에 몰입할 수 있는 했던 경험과 그런 노력들이 많다면 진짜 나쁜 놈들보다 못하겠지만 그걸 따라잡을 수는 있지 않을까, 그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아, 제가 그렇게, 아, 예, 그렇군요.
네네. <laughs> 그 예로 정우성 배우가, 배우와 이병헌 배우를 제가 예를 들었었어요.
네.
정우성 배우님이 하는 연기에 대해서 어떤 평론가가 하는 얘기를 들었는데 저분은 선한 사람인데 나쁜 놈을 연기한다.
음. 음. 음.
연기를 위한 연기다 저거는. 그래서 배우로서는 조금 안타깝지만 연기는 잘하는 게 아니다 라고 평을 봤었고 <laughs> 이병헌 배우님은 이제 아, 저 사람은 <laughs> 모든 악역이건 선한 역이건 모든 극과 극을 다 소화할 수 있을 정도의 타고난 어, 천성의 스펙트럼이 좀 넓기 때문에 연기가 진짜 같은 거다 라고 이제 말씀드렸었어요.
음. 네. 음. 스펙트럼이 있으신, 아, 네네. 음.
그래서 본인의 배우로서의 그런 한계랄까?
네.
이런 거에 대해서 혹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일단은 일상에서는 되게 이제 선함을 계속 추구하고 쫓아가고 있고요. 항상 부족하지만 그러나 뭐 배역이 어떤 역할이 주어졌을 때는 제 안에도 분명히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것들을 끄집어내려고 좀 의식을 하는 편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잘 안 되더라고요. 부분이 있...
아주 어려우실 것 같아요. 그런 역할에 몰입을 해야 된다는 직업 자체가.
맞아요.
그래서 다음 질문입니다. 연기자는 어떤 사람일까요?
질문이 다 어렵지만 이건 정말 어렵네요.
네.
아, 어떤 사람일까? 제가 좋아하는 배우들, 연기자분들은 다 선한 사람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게 안에서 같이 이렇게 연습을 하고 공연을 올라가면 어떤 연기력이 보여지고 느껴지는 게 아니라 저분이, 저 선배가, 저 후배가 연기를 대하는 태도, 대하는 자세, 그런 것들이 느껴지고 그런 거를 본받고 배우거든요.
어... 아...
사실 연기는 기술적인 것들도 굉장히 중요하니까 그런 것들은 잘 안 보이고 태도나 자세 그런 것들을 많이 배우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선한 사람들 그리고 작업에 정말 진심이고 그런 분들을 보면서 많이 배우고 많이 느끼죠.
음...
그래서 저도 그런 어, 동료가 되고 싶고 그러기 위해서 연습 시간에 또 노력하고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배우님이 얘기를 하셨던 평소 내가 봤던 배우 중에 아, 이 배우는 진짜 좋은 배우야 라고 생각하시는 배우님이 있으시다면?
음, 네, 네. 너무나 많죠. 너무나 많은데 아 이렇게 말씀드려도 성함을 잘 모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함께 했던 선배들, 동료들을 언급하는 게 아니라 제가 관객으로서 같이 작업해보진 않았지만 관객으로서 와 너무 매력적이고 연기 잘하신다 이렇게 느꼈던 배우는 그 유재명 선배님이라고 비밀의 숲에도 나오셨고 뭐 이태원 클라스에도 나오셨고 같은 동네 사는데 이렇게 헬스장도 같은 헬스장을 다니거든요.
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자주 뵙는데 아무튼 그분의 연기가 닮고 싶은 그런 연기를 제가 추구하는 그런 연기를 하고 계신 것 같아서.
아, 그 다음 질문으로 또 넘어갈 수 있네요. 자연스럽게.
아, 네네네.
젊은 시절이 아니라 조금 중년 이후에 어떻게 보면 각광을 받고 주목을 받게 된 배우들이세요.
네.
그래서 인생도 그렇지만 연기자라는 직업도 사실 만개하는 시기가 각 배우마다 다른 거라고 저는 봐요. 근데 나의 시기가 올 때까지도 계속 연기를 놓지 않고 해야 되는, 그때 어떤 마음과 어떤 자세로 계속해 나가야 할까? 이게 다음 질문이거든요.
음, 네.
계속 그냥 멈춰있지 않고 계속 하루하루 작은 성장을 본인이 느끼면서 그렇게 계속 해 나가는 게 어떤 뭐 소설 책을 읽는다든지 뭐 연기 책을 다시 한 번 더 본다든지 그렇게 계속 조금 조금씩 인간으로서 성장해 나가고 있다라면 결국에는 시간이 흐른 뒤에 좋은 인간이 되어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멈춰 있지 말고 나아가시라. 네, 그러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궁극적으로 내가 원하는 배우의 모습은?
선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그러니까 오늘보다 내일 더 선한 사람이고 싶고 계속 그 과정에서 작업들을 만나고 연기를 하고 꾸준히 인간으로서도 성장하고 연기자로서도 꾸준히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제 궁극적인 인생의 목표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앞으로의 계획.
일단 제가 평상시에 총기가 좀 없는 편인데 여름만 되면 유독 더 총기가 없어져서 체력을 좀 길러야 되겠다, 이제는 정말. 그래서 운동을 이제 할 계획이고요. 살을 좀 찌울 계획입니다. 그러고 계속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오늘보다 더 내일 더 괜찮은 인간이 되기 위해서 주변을 계속 귀 닫지 않고 관심을 가지려고 계속 노력할 거고, 배우로서도 부지런히 전화도 하고 커피도 한 잔 마시자고 <laughs> 상처받지 않고 거절당했을 경우에 그렇게 더 부지런하게 그렇게 계속 앞으로 나아갈 생각입니다.
네. 곧 첫 시작이 저희 방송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그럼요, 그럼요.
네. 제 연락 받아주셔서 감사하고요.
아, 네, 아닙니다. 아닙니다.
출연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니요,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네. 정장희의 말벗 구 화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벗님들 사랑합니다. 더 나은 존재가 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저희는 구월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